네, 이번 시간에는 명리와 기문둔갑으로 풀어보는 사주, 여자의 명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명리 쪽보다는 이제 기문둔갑 쪽에 서서 풀어보는 이제 사주로 더 중점을 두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자의 명인데요. 58년생입니다. 사주가 무술, 기미, 병진, 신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조금 먼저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명리를 하신 분들이 좀 더 유리하다는 말씀을 이제 예전에 제가 누누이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이제 사주 명식을 이제 네 기둥을 세웠으면 먼저 항상 해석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이 사주 명식을 얼른 한번 읽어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명리를 하신 분이 훨씬 더 유리하시겠죠. 그래서 이 사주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기문둔갑을 먼저 이제 중점으로 설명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명리를 약간 비중을 좀 적게 둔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여자의 명은 이제 관을 위주로 해서 본다고 했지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분의 사주는 일단 식상이 너무 강합니다. 병진일주이기 때문에 화생토해서 천간과 지지로 볼 때에 토가 5개나 됩니다. 기토, 무토, 진토, 미토, 술토 해가지고 지지는 물론 이제 꼭 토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어쨌든 미토 화앙절에 태어났기 때문에 토로 간주하는 것이 더 합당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명인데 관을 위주로 치용을 한다고 그랬는데 일단 식상이 너무 왕하다 보면 그 반대적인 경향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일단은 그것을 머릿속에 이제 숙지하면서 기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문은 이제 먼저 사주에서 중궁에 들어가는 천방과 추론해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에서 지반은 이제 일수가 되고 천반은 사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궁에 1과 4를 넣어보면은요, 포국순대로 일진은, 그러니까 집안은 감곤, 진손, 건태간이 순으로 하고, 천반은 이간태건 그 순으로 이제 포국을 하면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일진궁이 어디에 있는가, 그러니까 세궁이 어디에 있는가를 먼저 정해야겠지요. 그래서 세궁은 사주에서 일지가 되겠습니다. 일지 진자리가 진사방의 선궁이 되겠지요. 그래서 선궁의 세궁, 즉 일진궁을 정합니다. 그 다음에 연궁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연지의 술토, 술해방, 건궁이 되겠지요. 그래서 거기에 연궁의 연궁인 건궁의 연을 표시하면은 그게 이제 부모궁이 되어 있지요. 그래서 연궁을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월궁을 표시하겠지요. 월은 곤궁에 해당하겠지요. 그러니까 신미 곤궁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월궁인 곤궁에는 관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시궁은 어디겠습니까? 묘궁이죠. 진궁이죠. 그래서 시궁은 자손궁으로 정했습니다. 일단 이것을 이제 적어놓고 나서 문괘를 이제 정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제 동한궁은 파란 동그라미 표시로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문에서는 먼저 동한궁을 먼저 읽게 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중궁과 일진궁을 필두로 해서 동해져 있는 궁을 같이 본다고 했습니다. 일단은 일진궁과 중궁을 함께 보면은요. 일진궁은 50토로 상비가 되어 있지요. 상비라는 것은 위아래가 같은 글자이거나 같은 숫자이거나 음양이 다른 같은 숫자이거나 그럴 때에 이 상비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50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천지반이 동일하게 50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상비가 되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진천반에는 상비가 되어 있다는 것은 나와 동일한 오행이니까 형제가 있겠죠. 형제가 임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경문과 생기, 구지, 천주가 같이 임해 있네요. 이 경문은 무엇입니까? 흉문 중에 흉문이죠. 예, 그래서 목의 자리에 금성인 경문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극목해서 매우 흉한 상황이 되고 있다. 거기에 8괘까지 생기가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여기서 이제 숙지해야 될 것은 경문과 생기가 같이 동궁에 있으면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냐. 아주 흉한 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이냐면요. 아주 공포스럽거나 또 급하게 흉사가 발동한다고 합니다. 놀라고 공포스럽고 매우 무서운 상황이나 급하게 변동사와 흉사가 같이 급하게 일어난다. 그러한 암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진궁에 이러한 것이 들어가 있으면요, 아주 대비를 해야 되겠죠. 일단은 일진궁은 그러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50토로 해서 일진궁에 나와 동일한 형제가 위에 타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보강을 해주고 있다고 보면 되겠지요. 그렇지만 오토가 목궁에 있다는 것은 그 자리가 극지에 있다는 것도 또 말이 됩니다. 그래서 목궁 자리에 오토가 들어가 있으니까 목극토해서 환경이나 자기가 처한 그런 처지나 환경에서 나를 극해하고 있다고 생각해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매우 불리한 상황을 야기시킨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궁으로 들어가면은요, 재귀가 있죠. 이 재귀라는 것은 재성을 이제 의미하는데 정재, 편재와 같이 이제 같은 재성으로 봅니다만 여기서는 이제 정재와 재귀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단 일수가 들어가 있으므로 토극수해서 편재인 재귀가 들어가 있지요. 그런 다음에 연궁과 상충을 하고 있습니다. 좌우상충이죠. 연궁의 부모수가 7이기 때문에 좌우상충으로 간주해야 되겠습니다. 이랬을 때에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될 것이 좌우상충이 되어 있을 때는 좌우상충으로 인해서 어떠한 그 중궁의 일수를 충동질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발할 때는 중궁에 음복되어 있는 일육수, 그러니까 음수인 육수가 출현을 한다고 하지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재기보다는 좌우충해서 정재인 육수가 출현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요. 그 다음에 곤궁의 월궁이죠. 이제 월궁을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중궁에서 연궁이 부모가 있지요.
좌우충해서 중궁에서 연을 치고 있습니다. 수극화되어 있지요. 그래서 연의 부모가 나에게 오는 통로를 중궁에서 차단을 해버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랬을 때는 어떠한 현상이 일어납니까? 연은 사회이면서 부모궁이면서 또 이것이 뭘 의미하냐면 학문을 의미합니다. 교육을 의미합니다. 또 보육을 의미하지요. 이랬을 때 우리가 얼른 유추할 수 있을 때에 이 일진궁에 있는 사람은 부모의 보육과 학문적, 그러니까 학교나 교육을 제대로 받을 수 없는, 그러니까 도중에 하차할 수 있는, 그러니까 공부나 학업이 중도에 끊어질 수 있는 그러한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상가상으로 중궁에서 월궁에 관기를 생하고 있습니다. 그 관기는 어떠한 상황입니까? 인사형이 되어 있지요. 인목이 삼목, 38목에서 인목이 삼목입니다. 권궁에. 그 다음에 위에 천반에 이화가 같이 있습니다. 이화는 사화를 의미하지요. 자축이며 진사오미 했을 때에 그 사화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사형이라는 형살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랬을 경우에 더욱이 그것이 관기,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관기는 살로 본다고 했습니다. 나를 해하는 도적이나 뭐 나쁘게 가장 나쁘게 말하면은 이게 형사상의 어떤 문제도 되겠지만은 내가 약했을 경우에는 몸으로 오고 내가 강했을 경우에는 형사사건이나 관형핵으로 온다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일진궁의 동태를 살폈을 때 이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얼른 봤을 때에 이것은 몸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시궁을 보겠습니다. 진궁으로 가서 자손궁을 봅니다. 자손궁에 일간, 그러니까 병이 가해 있습니다. 을과 병이 가해 있습니다. 이랬을 때 일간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궁의 일간궁이 되죠. 나의 궁이 됩니다. 그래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나에게 자식이 있다. 나와 자식이 아주 인연이 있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자손궁은 비단 자식으로만 보면 안 된다 그랬죠. 이 자손궁은 구제사로 또 표시를 한다고 그랬어요. 구제사의 의미도 있고 또 활동 영역을 표시한다. 활동성이 많다는 것을 또 표시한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전체적인 윤곽을, 그러니까 전체적인 유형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가, 그것을 이제 먼저 해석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요, 이 동에 있는, 그러니까 동처라고 하지요. 이 동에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궁을 가지고 먼저 우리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진궁의 동태는 아까 해석을 했습니다. 그렇게 강하지 않은 거죠. 그러면서 흉흉계가 동궁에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연에서 중궁과 상충을 했습니다. 중궁에서 연의 부모를 침으로써 연에서 나를 생할 수 있는 부모의 원조를 받아야 되는데 중궁에서 그 통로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불통하고 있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도움을 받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매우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더욱이 중궁에서 월궁의 관기를 충동질해서 나를 치고 있습니다. 목극토하죠. 인사 삼양을 띈 관기, 아주 해로운 살귀가 나를 공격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주 위험한 상황에 노출이 되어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는 매우 조심을 해야 합니다. 살아감에 있어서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는 말이 있듯이 이러한 국을 가진 사람은 차를 건널 때도 도로를 걸을 때도 어디에서나 몸조심을 해야 한다는 걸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감이궁을 봤을 때요. 감이궁을 봤을 때 다행히 화생토하고 있지요. 이것은 이제 천우신조라 했습니다. 아주 극한 상황이 도래했을 때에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것을 또 의미해 줍니다. 아주 다행스러운 것이죠. 그러면서 간궁을 한번 봐봅시다. 간궁에 자손궁이 있습니다. 21살부터 29에 해당하는 일단 이제 초중년까지만 보면은 21살부터 29에 해당하는 궁이 되겠습니다. 이때에 자손궁에 해당한다 했죠. 자손궁이랑은 뭘 의미한다고 했죠? 아까 자식을 의미하면서 구제사를 의미하고 활동을 의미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때에 이 사람, 이 여자분에게 삶에 있어서 자식사와 구제사와 활동사가 함께 일어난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서 중궁과의 관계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중궁과의 관계는 금생수에서 신자 합이 되어 있습니다. 구는 자축이며 진사오미 했을 때 신입니다. 신금입니다. 그러면은 자수, 일수와 합이 되죠. 신자 합수가 됩니다. 그러면 수기가 아주 창결하겠지요. 그럼으로써 중궁의 수기, 그러니까 수기가 아주 창궐해지는 가운데에 월궁의 관기를 생하고 있습니다. 아주 안 좋은 상황이 되겠지요. 관기가 발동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관기는 뭐라 하겠습니까? 아주 위험한 상황이나 고통사나 병마나 병액이나 또 도적이나 강도나 살인마나 뭐 무궁무진하겠지요. 그것이 창궐하게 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21살부터 29살 사이에 그러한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환경이라는 것을 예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게다가 아주 관귀궁의 인사형, 이거는 몸으로 바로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연애 부모가 나를 생할 수 있는 그러한 기운의 통로를 차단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의 몸의 소신을 차단해버리는 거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나를 지킬 수 없는 위험한 지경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나 아주 불운한 상황이 도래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더라도 흉국에 해당하면서 흉사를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운명이라고 보여집니다. 그것이 21살과 21살부터 시작해 29에 걸쳐 있다는 거, 그것을 예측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분은 한마디로 이렇게 기문으로 보면, 그러니까 물론 명리에서도 여자가 식상이 강하면 어떻게 됩니까? 관을 치기 때문에 여자는 관을 위주로 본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매우 강하지 않는 한은 그러한 것들이 악으로 옵니다. 액으로 옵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매우 공경한 아주 아주 안 좋은 상황, 아주 불운한 상황으로, 위험한 상황으로 빠져들 수 있는 그런 암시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의 사주에서는 관이 어떠한 경우라도 상해서는 안 될 것이며 어떠한 경우라도 식상에 의해서 해쳐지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여자분의 운명에는 관이 매우 상해 있습니다. 기문둔갑에서 봐도 너무나 자명하게 관기가 너무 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인 윤곽을 보더라도 월이 연애에 관귀가 연애 부모를 또 생하고 있어요. 이랬을 경우에는 그 부모의 위치나 부모의 환경이나 부모의 건강 상태나 모든 것이 그 부모도 흉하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궁들을 봤을 때에 이것들이 조화롭게 서로 상통을 하면서 서로에게 소통이 되면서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러한 통로나 길이 열려져 있는 것이어야 되는데 이 명을 봤을 때에는 모두가 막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몸으로 봤을 때 혈이 막혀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혈이 막혀 있을 때 어떻게 됩니까? 건강상의 차질이 오겠지요. 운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상통이 되고 오고 가는 원조가 있을 때라만이 좋은 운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면과 같이 이렇게 차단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라면은 아주 살아감에 있어서 큰 흉사를 겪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이 여자분은 25살 때에 어떻게 보면 세상이 조금 알만한 어떠한 큰 흉사를 당한 사람입니다. 강도 상해를 당한 분이에요. 예, 몸에 이제 강도가 들어서 그 칼로 아주 그 큰 흉사를, 상해를 입은 분의 이제 명입니다만, 물론 이제 목숨은 건졌습니다. 아까 말했죠. 감이궁이 상생하고 있다고 그랬죠. 감이궁이 이랬을 때에 감이궁이 상극했을 때라면은 아주 목숨을 부지하기가 간들간들했겠죠. 그런데 다행히 감이궁이 상생함으로써 그 고비를 넘긴 것입니다. 그만큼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덧본 것은 천반에 나와 동일한 형제가 타고 있다는 것이죠. 기운이 약간 보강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천반에조차 관기가 만약에 타고 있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목숨을 구하기 힘들었겠죠.
다행히도 목숨을 구해서 참으로 다행스럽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명리에서도 보지만은 아까 여자 사주에서 식상이 차지하는 어떠한 큰 비중을 말했습니다. 어떠한 경우라도 관을 보호해야 되는데 식상은 그 반대적인 이야기죠. 관을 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관이 상해를 보면 본인에게도, 물론 남편도 흉합니다. 그렇지만 본인에게도 아주 큰 해가 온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이분의 남편분은 이분이 40세 때에 사망을 했습니다. 현재는 딸 둘과 이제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 매우 고생이 심합니다. 여자 사주에서의 이 식상이란 부분을 아까 말씀드렸죠. 고생을 의미하지요. 너무 많아서는 고생과 고뇌와 가난과 모든 병과 모든 나쁜 것을 불러오게 됩니다. 여자에게 특히 이 식상이라는 것은 아주 요주에서 다루어져야 되는 육친이라는 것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딸 둘과 이제 아까 자식에 있다고 말했죠. 그 자식과 자식을 본인이 이제 보육을 쭉 해 나오면서 현재는 이제 현재까지도 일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예, 실수가 없어요. 고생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소시적에 그러한 큰 흉사를 겪었기 때문에 뭐 다시 말해서 죽을 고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한 큰 흉사를 겪은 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은 이제 여간에서는 이제 흉사가 어려움이나 고통이 그렇게 크게 감으로 오지 않는다는 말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전화위복이 됐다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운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는 그러한 예가 되었습니다. 이분이 그때에 이제 좀 젊었을 때에 미리 이러한 자신의 운명을 알고 대처를 조금씩 하면서 살았더라면 적어도 그러한 형사를 약간이나마 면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기문둔갑에서 평생국을 이제 작성을 해서 추론할 때에는 어떻게 보면 그 세부적인 그러한 것보다는 전체적인 국의 향방을 먼저 추론을 해야 된다는 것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물론 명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는 관을 위주로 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관의 동태를 먼저 살핌으로써 그 여자분이 그 관을 감당할 수 있고 그 관이 해쳐져 있지 않는 그러한 명이면 호명으로 간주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흉명으로 간주한다는 거, 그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기문둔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보면은요, 월궁의 관기와 태궁의 관궁이 같이 이제 남편궁을 의미하지요. 물론 관성이, 태궁의 관성이 남편을 의미합니다만은 관기궁과 같이 동일하게 봅니다. 어떠한 것이 더 왕한가를 살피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여기에서 이분의 관성궁을 봅시다. 여기 부의 관성궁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거극지에 있지요. 팔목이 태궁 금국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경신의 태백을 보고 있지요. 또 아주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30세에서 이제 37세에 거쳐져 있다. 이제 그런 환경에 놓여져 있다. 이제 그렇게 보겠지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명리와 기문둔갑을 같이 이렇게 호환해서 봤을 때에는 이분의 운명상의 남편의 어떠한 그 안위를 볼 때에 매우 열악한 상황이고 매우 힘든 상황이다. 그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40세 때 남편이 먼저 사망을 하게 된 것이지요. 이번 시간에는 여자분의 명을 명리와 기문둔갑으로 간단히나마 풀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